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1일차고요. 저는 어제 페북에서 요가매트 판다는 글 보고 그거 직거래하러 가는 중입니다. 여기도 지금 가을이라? 지금 가을이라? 뭐 하여튼 그래서 단풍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거 봐요. 분쇄됐어. 나 무슨 부서진 시리얼인 줄 알았잖아. 사람들이 하도 밟고 지나가는데 여기는 뭐지? 그 환경미화원이 없어요. 길에 청소를 안 해. 그냥 사람들이 알아서 자기 집 앞에 있는 그런 단풍만 치워요. 그래서 여기 가게거든요. 오른쪽에. 가게 앞은 이렇게 치워져 있는데 담장 옆이나 이런 데는 안 치워. 신경을 안 써. 이렇게 치워놔요. 근데 다른 데는 안 치운다. 뭐 그렇다는 얘기. 그러면은 이따가 조금 이따 다시 켤게요. 안녕 우리 친구, 깨깨기 친구. 강남역에도 깨깨기 한 마리 있는데 가서 친구해라야. 전 지금 기차고요. 이 마스크 어제 독일 같이 수업 들은 애가 마스크 없어서 트람 못 탄다니까 준 건데 이거 봐, 찡겨가지고 <laughs> 볼살 막 튀어나와. 이게 이 얼굴 작은 독일 놈들. <laughs> 너무 웃기네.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봐. 하여튼 오늘도 연착한 기차와 함께 가는 중입니다. 네. 이거 뭐야 어떡해. 또 오고고고 그 뭐지? 그거 사러 왔는데 여기가 또 학생 할인은 5%를 해주고 라면이 싸대요. 1.1유로? 그래가지고 여기에 한번 뭘 파나 사러 왔습니다. 네. 진짜 신기한 거 발견. 바나나 잎이래요. 바나나 잎. 우와. 나 이런 거 파는 거 처음 봤네. 심지어 비싸. 바나나 잎 2.6유로예요. 우와. 이거 먹방에서 보던 거다. 캐나다 사람이 하는 먹방에서 태국 eggplant. 우와, 망고스틴을 팔아. 우와. 망고스틴 대박. 가격도 대박, 근데. 한 개에 1유로 넘네요. 우와, 코코넛. 우와, 대박이다. 코코넛을 여기 꼽으면 마실 수 있나 봐요. 우와, 신기하네. 헐, 대박. 새송이. 오, 엄청 비싸네.
아, 이거 한 개당 1.5유로 정도 되나 봐요. 비싸다. 팔긴 하는데. 이 지금 종갓집 포기김치 1kg에 10유로에 팔거든요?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일단 하나 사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싸지? 1kg 맞는데? 우와, 드래곤볼. 드래곤볼 음료예요. 이거 봐요. 울트라 아이스티래. 신기하다. 헉, 세상에나. 원피스 음료도 있어요. 나미짱. 여기 있냐는. 근데 왜 루피 조로는 없고 얘만 있지? 알 수가 없네. 대박. 여기 한국 술 많은 거 봐요. 순하리 딸기 맛. 순하리 요구르트 맛. 진짜 신기하다. 우와, 별걸 다 팔. 여기가 이제 약간 2층 이렇게 돼 있네요. 구조가 신기하게 생겼어요. 중국 과자인가 봐요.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 우와, 좀 신기하게 생겼다, 그죠? 유부 같기도 하고. 이건 뭐야? 마라 과자인가? 뭐 그런가 봐요. 빨간 거 일단 마라 아닙니까? 신기하다. 이거 라이스볼, 이거 그거 대만에서 호텔에서 밤 10시에 간식으로 먹으라고 주던 그거 아니냐며. 샤오롱바오도 파나? 여기는 신기하다. 중국 사람들이 뭘 먹는지 모르겠어요. 옆 나라 사람인데. 이건 뭐지? 이거 뭐예요? 아, 플럼 자두구나. 우와, 신기한 거 많네 여기. 와, 대박. 중국 레이. 중국 레이인가 봐요. 한자 써있어. 대박이네. 신기하네. 얘는 누구지? 셀럽인가? 엄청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막 멋있는 척하고 있네. 여기 또 있네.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그런가 본가? 딤섬 팔아요. 쇼마이 아닌가 저거. 우와, 얼마야? 10유로? 괜찮다.
맛있겠다. 이거는 오늘은 그래서 영상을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찍어도 되냐고. 헉, 고기잖아. 이거 고기 사야 되는데? 보자 보자. 이쪽에서 올라와서 여기 보고 지금 이렇게 돌아서 저 과자 코너는 관심 없고, 스리라차는 좀 신기하네. 잠시 스리라차 보실게요. 뚜껑 너무 색깔이 이쁘다, 그죠? 이렇게 팔아서 근데 라면이 어디 있지? 라면이 왜 없지? 하고 <laughs> 생각하는 순간 저기 안에 또 있어요. 여기 진짜 크다. 미쳤다, 미쳤다. 하나로마트보다 큰 거 같기도 한데 신기하네. 김 봐봐요. 대창 돌김. 나 이거 다 중국 건 줄 알았는데 <laughs> 한국어가 막 써있어요. 와사비 돌김. 또 보자 보자. 김놀이. 김놀이. 역시 대기업 비비고 빠지지 않죠. My god. Oh my god. 여기 보세요, 여러분. <gasps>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이다. <gasps> 와, 엄청 많아. 신라면이 막 가격이 다시 오른 건가? Oh my god, 미쳤어요. 천국입니다, 여긴. 여기는 뭐 이제 별 관심 없는 간장 이런 건가 봐요. 소불고기 양념을 하나 사갈까? 멸치 액젓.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또. 액젓이 근데 좀 많이 크네. 액젓이 많이 크다. 저거를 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액젓은 냄새가 나. 뜯는 순간부터 냄새가 나가지고 액젓은 오늘 포기. 엄청 귀여운 거 발견. 오징어 액젓? 뭐 그런 건데 엄청 귀엽다 이거. 가격도 귀엽네. 하나 살까 말까? 모르겠네. 저건 근데 뭐 동네에서도 살 수 있어가지고. 마라 소스가 뭘까 도대체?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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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마라 소스. 하나로마트랑 가장 큰 차이점을 찾았어요. 여기 이런 그릇 종류가 진짜 많고 막 이런 거 귀여운 것도 팔아요. 젓가락 받침인가? 그런 거 같죠? 신기하네. 그릇을 왜 이렇게 많이 팔지? 사장님 이거 수입하시나? 심지어 비싸. 이거 하나에 15유로예요, 하나에. <gasps> 이거 24유로요? 뭔데 이렇게 비싸노?
엄청 많죠. 근데 다 색깔이 또 다 네이비색이에요. 사장님 취향이신 듯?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맞나? 엄청 많이 팔아요. 이거 봐. 한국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 거 찾았어요. 이제 마라탕 해 먹을 수 있다. 마라탕 혼자 해먹기 쌉 가능. 엄청 많네. 토마토 맛도 있고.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비프, 우와. 뭔지 모름. 신기한 게 많음. 여기 마음에 드네. 태국 사람들이 해먹는 그 코코넛 밀크도 종류가 되게 많이 있고요. 한 번도 사보지 않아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신기한 동남아 소스도 많이 있어요. 마라탕에 당면을 넣으려고 왔는데 이거 무슨 민속당면 이런 것도 6유로 해가지고 좀 이 수상한 <laughs> 중국 이 어머니가 밝게 웃고 계시는 이 당면을 지금 사야 되나 생각 중입니다. 우예야 좋을꼬 우야면 좋노. 이 카트 끌고 여기 올라가는 길이 진짜 너무 길어서 차라리 그냥 카트를 들고 이거 계단 5개 가는 게 더 <laughs> 나아 보일 지경. 진짜 얼마나 긴지 알아요? <laughs> 대박이죠? 미끄럼틀 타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저거 카트 끌면 엄청 시끄럽다요. 와, 약간 정신 놓고 담았더니 지금 이거 한 50유로 나올 것 같아요. 세상에나. 어떡하지? 큰일 났네. 아까 루피랑 조로는 왜 없냐고 했는데 루피랑 조로는 입구에 있었어요. 울트라 아이스티. 샹디도 있다. 진짜 일본 친구들의 이 덕심은 대단하다. 밑에는 이제 모찌를 팝니다. 모찌모찌. 이거 요가 매트 직거래 했는데 상태 엄청 좋고 구찌 쇼핑백에 담아주셨어요. 당황스럽다. 또 이렇게 한 짐 가득 들고 이제 다시 기차 타고 돌아가야 됩니다. 오늘 장 본 거는 34유로 나왔어요. 정말 오씨, 오씨. 주말 내내 이제 밖에 한 발자국도 안 나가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막 난리 났어. 크레인 왔어. 드디어 이 망해가는, 아니 망해가는 부셔진 역을 제대로 수리를 하려나 봐요. 난리가 났네요, 여기. 빠른 수리 기원합니다. 그리고 방금 버스 놓침. 오예. 솔직히 김치찌개 너무 잘 끓였다, 그죠? 이거는 동영상으로 남겨놔야 돼. 맛있겠다. 사실 이 두부는 한번 먹어볼까 하고 샀는데 유통기한 오늘까지라서 어쩔 수 없이 넣은 거예요. 두부를 제가 좋아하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